수현이가 뽀명이 된다고?
밖에 들렸었는데.
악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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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령 시절.
땀을 엄청 흘려.
수연 수건 세 개씩 쓰
했는데 살 때문에 막 묻혔어. 못 때리죠?
아니 수연 요새
앞으로 쏟아질 수도 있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그냥 위에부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힘드세요.
얘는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다니까?
근데 특이하다. 왜 그럴까?
봐봐, 왼쪽으로 간다. 아, 이쪽. 아니, 이쪽.
에, 오른쪽 에스코트.
내가 또 이 언니가 오른쪽으로 갈 거야. 자, 가자. 가자. 봐봐, 딱 계속 오른쪽으로 가려고.
아 그래? 그러니까 옥지보다 커. 옥지 생각보다 작아.
그럼.
사람들이 다 동영상에서 엄청 크게 나온다고 뚱뚱하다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귀엽고 더 작아.
응, 아니야, 엄청 작아.
우와. 근데 이게 물티슈처럼 약간 촉촉하네. 계속. 오.
그치.
음.
근데,
오, 근데 딱, 어, 닦으니까 여기서 보니까 광이 바로 올라오는 게 그 수연이가 거울로 비쳐.
우와, 한 번에.
거울처럼 바로 비쳐. 그 전에 안 보였거든?
와. 끝!
이거 진짜 궁금하다. 자기가 오른쪽이 좀 더 공격이 자신 있나? 그래서 그럼 오른발잡인 거 아니야, 얘?
오줌을 거기서 싸버려?
그러니까 바로 덮어버린다, 진짜. 악명록.
방명록.
옥지 왔다가. 가자, 들어가자.
혹시 이쪽.
더워 죽겠다, 옥지야.
아 무서워. 이거 이거 네 양말이야?
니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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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양말이야? 이는 아니고, 니 양말이야? 라고 물어봐야지.
어, 니.
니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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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양말은 아니지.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안 하셨어.
너 오버하고 그러냐 왜?
아, 왜 오바해.
니그, 니그, 니그.
어.
다 준비하셨어요?
그럼.
나 30분까지 딱 와.
나- 어.
어. 야, 28분까지 와, 28분까지.
아, 지금 화장하고 가려고 딱 했는데 먼저 와 있어가지고 놀랬지?
어, 맞아, 맞아. 차에서.
어.
아, 좀 좋은 차면은 기스 때문에
그리고 새 차들은 나- 새 차 사면은 스크래치 때문에 자동 세차를 안 해.
그쵸 그쵸.
자동 추천은 안 해?
어.
아 왜냐면 저거를
막 그 용품이 뒤에 꽉 차갖고 뭐 이렇게 여기는 요거 닦고 요거 요거 닦고
광이셨는데 가자.
가자, 나 가 있어. 누가 안 가는 거야?
거기 기다려야 돼. 빨리 가야 돼.
뭘 하고 있는데? 야, 밥 먹으러 가는데 뭘 해?
뭐 하는 거야?
나 조금 더 옆으로 뺄까?
너 거기서 그렇게 배워놓고
결국엔 자기가 막 아, 되는 걸로 한다니까.
안 되나 봐, 평생.
아니야.
안 돼.
50년간 굳어있던 아이라인 스킬은 절대 변하지 않아. 그래도 댓글 때문에 많이 울었어?
나 많이 울었어.
하루 종일 새벽 3시까지 계속 이래. 진짜로?
진짜로?
엄마 이뻐!
또 이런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디서 뚱땅뚱땅 걷는데?
억지 뚱뚱뚱 걷지, 뚱뚱하니까.
내 키가 있어?
어? 네. 어. 지금 만족스럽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얼굴이에요. 만족스러우세요? 밥 먹었으니까 이제 배도 부르고 그냥. 어?
잘 준비하네.
오랜만에 그냥 에어컨도 싹 켰겠다. 부부처럼.
뭐야 가자.
그러니까 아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목걸이 하나
옥지네 못 가. 어? 어? 옥지네 못 가는데.
이거 이거
끝내준다. 가자.
오늘 블랙으로 자기는 왜 블랙이야? 내가 블랙이면 자기는 화이트를 입어야지.
드레스 코드 겹쳤어.
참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어 신발도 하얀색이야.
아 진짜
야 이거 어쩌면 이거.
아 진짜 기분 나빠.
아 왜 그러냐? 아니 왜 이렇게 입었어?
아니 왜 이렇게 입었어?
어? 아니 나 신발은
아 나를 나랑 컨셉. 요즘 세연이 우리 학원에서 알바하잖아.
아, 그래? 알바해?
돈 안 주는데 무슨 알바야, 노예지.
두 시간.
차가 왜 깨끗하지?
다시 세차했어?
아니, 나 세차 안 했지.
제가 닦아놓아가지고.
진짜?
네.
키 내가 주는데?
아, 네, 그냥 밖에만 닦아놨어요.
그냥 밖에만 닦았대.
아, 그래?
어, 웬일이야. 아니, 시간도 없는데 뭐 그렇게 했어.
살짝 시간 돼가지고.
이거 뭘로 닦았대?
아,
불스원 크리스탈 빅티슈라고 있는데
응.
어,
이번에 광고가 들어온 게 있어. 근데 그거가 너무 잘 닦이더라고.
어머,
내 차로도 한번 해봤는데.
어.
그래서 보여줬더니 아빠 차 그럼 닦아주면 안 되겠냐고 해가지고.
어, 웬일이야. 너무 고맙네, 진짜. 어우, 어머, 미끄러지는데?
혜연이는 밥 먹고 어디 가?
저요?
어.
네.
네.
어디 가는구만.
네.
네.
다 땄어?
네.
네.
오.
와, 밖에서 보니까 더 반짝거려.
여기 먼지 많았을 텐데.
세차 자기 자주 가잖아. 근데 세차하고 비 좀 오고 또 세차하고 그러니까 야, 이거 티슈 한 장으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줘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면 와, 이거 완전
아빠는 자동 세차를 안 갔는데 좀 덥잖아.
음, 완전 폭염이지.
어, 근데 그냥 지하 거- 그늘에서 티슈 한 장으로 이렇게 닦으면은 어, 이거 괜찮은데? 어, 기분 좋다.
아, 그러니까. 음, 뒤, 뒤. 어머, 모기를 지금 하나, 둘, 세 방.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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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아, 아까, 아까 문 여는 소리.
됐다, 나갔다. 에, 에, 안 갔다.
알았어?
에, 안 갔다.
음, 나갔다, 나갔다.
지하에 원래 모기가 많나?
많지.
많지. 왜냐면 더우니까 얘네들 또 지하에
습해가지고.
더우니까 모기들도 지하에 가.
맞다, 맞다. 혜연이 뛰어.
밥 먹으러 뭐 어디로 가는데? 송도갈매기?
송도갈매기 가자.
가서 막국수 하나 먹고,
막국수에다가 고기 구워 먹고
그래.
냉면도.
냉면에다가
그래도 여기 맛집이니까 지역이 한번 좋은 거 먹여보자고.
응.
맛있는 거.
어...
오, 걱정한 거지.
수현 집에서 빨래를 한 번도 안 했었어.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수현이가 빨래를 간다고?
왜?
네.
음.
빨리 개는 거 가져가지도 않는데.
맞아.
진짜.
심지어 가져가지도 않아.
야.
그리고 이제 필요할 때 거기서 거기서 가.
어. 그거 하나만 빼가.
그냥 억지로 내가 요즘에
많이 간지러우셨나 봐요.
말했는지 깔아요.
복수정돈 돼가지고 진짜 눈물의 복수했고 나 기억나지?
아, 알아, 기억나.
억울해가지고 막 아이 그러면서 추정합이 안 되면 나만 맞춘 거야. 근데 복수정돈 됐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맞추게 된 거잖아.
아.
아, 손해볼 케이스였구나.
손해본 케이스지. 그래가지고
어, 뭐야라고 이거.
복수정돈 맞은 새끼 다 뒤져버려.
퇴근해서도 왔잖아. 근데 내가 나, 나 보니까 더 이제 화가 더 나는 거야.
귀신 들린 사람처럼.
악기.
그러니까 악기가 들려가지고.
이걸 퇴봐야 돼.
수연이, 수연이 면접 때 진짜 너무 잘하고 와가지고 지가 의기양양해가지고 엄마 됐어.
네.
내가 제일 잘했어.
이, 이미 합격이야.
기분이 up이 돼가지고.
네.
그러니까 몇 주 전부터
밖에가 들렸었는데.
악령.
악령, 악령 시절.
악령. 자, 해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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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네, 학원생들 중에 지금 옥지네, 내가 옥지네 이제 알려주고 나서 애들한테 화를 잘 안 내. 이렇게 올라왔다가,
아!
가끔 터져.
그러긴 해.
나오면 안 나갈게요. 아니 송도 갈매기 고객님은 2,500원이래. 원래 이거 5,000원짜리야. 근데 여기 여기 이용 고객만 2,500원 주는 거지.
송도갈매기 이용공인님 천안 DC인데요.
천안 디시인데.
그러니까 2,500원, 아 3,000원이구나. 3,500원 비싼 거지 그래도.
차 근데 차 탈 생각이 생각하니까 너무 좋아.
잠깐만 묻었어.
티슈 달라 그래 지역애들 나중에.
아이고 어떻게 얘기를.
드린다고 해, <laughs> 먼저.
아, 제가 드릴게요. 남아가지고.
다 들리게끔 지역에 따라 달라 그래.
뭐 이만큼 쌓이면은 흰 색깔.
근데 너 두 식구인데 왜 세탁기 큰 거 샀어?
세탁기가 쉴 시간이 없어.
왜?
땀을 엄청 흘려.
수연 수건 세 개씩 쓰거든.
어, 이 타이밍이야?
근데 근데 큰일 나. 갑자기.
갑자기. 지금 갑자기 느낀 거야. 느꼈어.
어.
왜냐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기분인지 몰랐거든 스스로도 스스로도 무슨 기분인지 몰랐다가 갑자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슬슬.
뭔지 몰랐거든?
그리고 이야기 집중도 갑자기 안 되는 것 같고 머리가 띵하고 막 앞이 흐려지고 근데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아 나 밥 먹고 나가 딱 떠올라서 이제 밥 먹으니까 졸려 그 나온 거지. 엄청 많아.
여름 옷.
내, 그거, 내 옷 예쁘다며.
어.
그거 입고 간 거.
몇층 몇층 나가.
근데 그냥 한 번 입고 말래.
뭐야, 렌트하려고?
왜, 뭐, 하루 빌려주면 5천 원 이렇게 하게?
조금 그거 있을 때 사줘.
쌍수 시켜줘, 옷 사줘.
짱.
쌍수 시켜줄게. 쌍꺼풀 다 풀려가지고. 했는데, 살 때문에 막 묻혔어. 못 때리죠?
아니, 수연 요새.
옥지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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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옥지야, 이리 와. 아, 옥지 이리 와. 여보, 이리 와. 어.
네.
묵직하다.
오, 진짜 내 묵직하네.
커요.
생각, 어.
펼치면.
이게 한 장에 네 장 드는 거라고?
응.
오.
잘 써.
어, 그래.
그러니까 아빠 생각해가지고
어, 이게 새 차도 받아보고.
우리 유서방 마음이 더 반짝반짝 빛나네. 못 있는 대체.
저기 있긴 한데 어머니 출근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
뭐다 하다가 가면 돼.
아니야, 엄마 저기 출근해야 된다며.
아니야 아니야. 나 출근. 음, 좀 밀어도 돼. 괜찮아.
어, 여기 요거예요.
다른 차.
보네트고 여기 앞에 그릴에 지금 레드 러브버거 다 껴있거든. 다 나오게 해줘.
와!
와.
애프터로.
사람한테 해롭지 않으니까.
으악. 야, 딱 봐도 먼지가.
어, 엄청 많지.
어, 왜냐면 세차할 시간이 진짜 없어.
저 맞아.
아, 맞아.
이런 거는 원래, 오!
응.
이거.
오, 한 번에!
한 번에. 이게 원래 한쪽 방향 닦는 게 제일 좋거든? 모두 세차를 할 때.
와.
오, 야, 한 번에 닦이네, 그냥. 오!
우와.
야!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광택이, 야, 장난 아니다, 근데.
아니,
우와. 우와.
어때?
어, 너무 반짝반짝거려.
이, 이거랑 여기 와, 비교해봐.
그니까 여기랑.
와, 이거 봐봐, 되나.
아.
이거 원래 광택제가 있는 건가, 이 안에?
그러니까.
어.
아니, 뭐 이렇게 광택이 살아나.
저, 저거도 여기 한번 닦아와봐. 어, 그거로 닦아봐봐. 줘봐, 빼봐. 어, 아무도 안 나와.
와! 와, 아무것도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한 번, 딱 한 번 밀어.
딱 한 번 밀었거든?
우와! 아까 그거 아빠 봐봐. 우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신기하다.
어. 어, 광택. 여기 화면 장난 아니야.
음.
와.
아까는 만졌을 때 끈적끈적했거든?
응.
지금은 뽀송뽀송했었어. 이거 봐봐. 한 장인데.
와.
와.
와, 광 봐봐. 미쳤다.
광이 진짜 올라온다.
여기, 방 봐봐.
와, 광 미쳤다.
갑자기 시간이 없잖아.
음, 네네.
그러면 그냥 아침에 나와서 그냥 쑥 닦아버리면은 바로바로 세차되네.
그렇지.
어.
됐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와, 아까랑 너무 다른데?
<laughs> 야,
아유, 고마워.
금방 끝나네. 여기, 여기, 바퀴까지, 여기까지. 마지막은.
음.
한 장.
와.
한 잔.
어. 괜찮지?
응.
어. 이건 요, 이게 약품 뿌렸잖아, 지금.
왜 고생이 이렇게 됐냐? 아.
여기를 해야겠다, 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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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지금 하지 마.
살짝만 할까, 앞에?
어, 살짝만.
아니야, 그, 그, 줘봐, 줘봐.
보기 좋다. 보기 좋아. 우와, 금세 깨끗해졌어. 고마워.
들어가세요. 네.
아, 안녕.
억지도 안녕. 진작 했어야 되거든, 사실, 세차를.
그러네.
세차할 시간 하나도 없었어.
그래도 우리 아빠가 진짜로, 진짜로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응.
세차하고 싶으셨다고 했죠. 내 거 차 해주고 싶으시다고. 내가 먼저 해드렸죠. 아이고. 빨리 오겠는데?
기, 긴장했다, 긴장했다. 눈치 겁나 봐.
가자. 간식 먹으러 가자. 느꼈다. 위기 감지했다.
느꼈어요? <laughs> 방금 헥헥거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들어?
몰라, 안 알려줘.
가자. 이, 이렇게?
어떻게 들게? 들어봐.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앞으로 쏟아질 수도 있어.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위에부터 들면 되지.
오.
가서 물 온도 좀 봐줘.
근데 너무 센 거 안 좋아해, 옥지.
아이다.
무서워해.
아, 시원해.
시원한 거 맞아?
아,
옥지야, 너 귀 한쪽 내려가고 한쪽 올라갔어. 어떻게 하는 거 같은데?
엄청 좋아해.
어떻게 알아?
가만히 있잖아. 머리 당겨도 돼?
귀에 안 들어가게.
어떻게 껴줘, 그렇게. 자.
계속 해봐.
목욕 빨리 끝내줘야 돼. 음. 하품 엄청 하네, 싫다고.
응.
어, 그걸 해줘. 못, 그걸 못해.
그걸 못해?
야, 교대. 벅벅 해야 되나? 샴푸? 우리 사람 머리?
그렇지. 벅벅벅벅벅벅.
머리 깎듯이?
그렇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laughs> 살 엄청 흔들려. <laughs> 반대로 씻겨야지. 그 침범해야지.
이렇게? 침범하게? 기분 너무 나쁠 것 같은데? 왜냐면 생존에 중요하잖아, 꼬리가. 어디까지 가려고? 벽에 붙었어.
발도 들어서 아, 안에까지 씻겨줘야지.
발가락?
음.
자. 좋아. 자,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안 들어?
어. 여기 들어.
얼마나 좋아. 시원하고. 어?
옳지. 그냥 탄다.
응.
우와!
음. 음.
쓰다듬지 말고 그 물기를 짜듯이.
됐어?
아, 아니, 더 내가 할게.
어. 아, 시원하다.
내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야, 야, 뛰면 안 돼. 너 미끄러져서 안 돼.
<laughs> 소리 봐. 어, 어 좋아한다.
스트레스 푸는 거야.
어. 옥자 일로 와.
아우 더워, 아우 더워.
너무 더웠나 봐.
물 줘, 옥지?
자, 물 줄게, 물. 물 드세요.
다 의심해. 뭐든 의심해.
근데 여기가 제일 시원한 데네 또.
아, <laughs> 더운가 봐.
어, 약간 뮤비 같아 지금.
유비.
포즈 좀 해봐, 수, 수연이 같이. <laughs> 알아듣나? <laughs> 무념무상이야. 표정이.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나 글로 모을게. 말로 해서 안 올 것 같은데. 좋아? 맛있어, 생닭? 좋아? 맛있어?
저리 가.
잘했다.
옥지 아빠한테 갈래? 엄마한테 갈래? 아빠.
어,
어디야?
집이지.
아빠 옥지를 내가 데려왔거든?
응.
옥지가 집에 가고 싶대.
어, 그렇게 말을 해?
응.
어, 뭐라고?
아빠 집에 데려 집으로 데리고 데리러 와.
<laughs> 네가 데리러 와.
아 근데 수연이는 지금 모든 에너지가 바닥났어.
어, 그랬어?
아, 무슨 맡아봤는데 어황 냄새 난다.
무슨 어항 냄새가.
여기서 어황 냄새 나. 뭔지 알겠지?
맞네 맞네.
그 어황 냄새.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뭐야? 옥지?
여기에다.
와, 와.
옥마팅 당했어.
너무 귀엽다. 지금 오빠 뒤에 떨어져, 옥지야.
수연이랑 똑같은 듯하네.
어, 왔어?
어, 내려와.
어.
아빠니 왔대요.
가자. 아빠한테 가자. 어, 아빠다.
뭐, 야, 뭐겠어? 아이고, 냄새 좋다. 아니, 일도 바빠, 요즘?
일도, 아니, 그렇게 바쁘진 않아.
이제?
근데 출퇴근하고 집안일하고, 와, 집안일 할 게 너무 많더라.
집안일. 집안일 네가 해야지 왜 시키냐?
잘 가.
어, 그런 거 아니야.
알았어.
아니, 같이 하는 거 알았지?
당연히 같이 하지.